제가 서울예대 연극과의 무대미술 전공을 한 걸 여러분 아시나요? 그러다가 이제 또 연극 쪽보다는 조금 더 비주얼 쪽으로 관심이 많이 생겨서 카네기 멜론의 그 그래픽 디자인으로 유학을 가서 이제 졸업을 하고 나서 하인즈 히스토리 뮤지엄이라고 약간 뮤지엄에서 이제 일을 하면서 이렇게 전시 디자인 이런 걸 좀 하다가 NYU의 그 ITP라고 하는 전공을 제가 발견을 했죠. 전공을 들어가서 이제 쭉 교과목을 살펴보니까 너무 재미있는, 그래서 이제 거기에 진학을 해서 이제 그때부터 제가 아마 디지털 아트라고 하는 거에 구체적으로 입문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저의 디지털 아트의 시작은 그러니까 개인적 어떤 관심사에서 교육 과정과 접합이 되면서 조금 발현이 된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제자들이 잘 될 때죠. 네. 각자의 자리에서 약간 중견직 정도를 맡아서 잘 지내고 있는 이런 모습, 또 소식들을 들을 때 가장 뿌듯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그들이 이런 서울예대 학창 시절 또 내지는 저와 했던 어떤 경험들에 대해서 굉장히 고맙게 얘기해 줄 때 그때 보람차죠. 네. 아태 공간을 전부 활용해서 모두가 함께 한자리에서 같이 뭔가 시연도 하고 보여줬으면 하는데 팀별 대비 장소가 밸런스가 안 맞아서 그 부분 조율하는 게 가장 사실은 신경이 쓰여요. 그리고 동시에 얼마나 많은 관람객들을 어떤 방식으로 유치할 것인가, 결국에는 많이 노출이 되는 방법이 무엇인지 이제 그게 가장 고민인 것 같아요. 저는 원래 다른 직업을 하다가 이 직업은 <laughs> 너무 안 맞는다 해서 일로 온 케이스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다시 디지털 아트 전공을 하는, 뭐 교수는 아니더라도 이런 필드에서 일을 하는, 그러니까 창작 쪽에 계속 어떻게든 발을 담가서 일을 하지 않았을까. 그래서 저는 아마 다시 해도 이쪽을 고르지 않을까 싶은데요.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이 어떤 시련의 시간들이 굉장히 사실은 소중한 경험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작품의 그 완성도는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. 어차피 15주라는 시간 안에 아이디어를 내서 개발을 해서 운영한다는 건 굉장히 챌린지예요. 누구나. 여러분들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고, 대신 제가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얼마나 본인의 컨셉을 실현시켰느냐, 어디까지 끝까지 얼만큼 노력을 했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. 절대 포기하시지 말고, 제가 이제 또 권해드리는 방법은, 만약에 전시가 이틀이다. 그럼 전시 첫째 날에 잘못됐던 <laughs> 부분을 추가 보완해서 전시 둘째 날에도 잘 할 수 있도록, 그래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할 때 가장 의미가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